네, 십이월 일일 화요일 매매복기 영상입니다. 십이월에 첫날을, 어, 매매를 이루었고 오늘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선 오늘, 어, 전일 진입한 대영포장을 익절을 했고요. 대영포장은, 어, 금요일부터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최대한 보유를 좀 하실 수 있다면 보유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전일 진-, 새로운 진행에서도 익절을 말씀드렸는데, 어, 상한가 시그널에 대한 그 보유를 선택하신 분들이, 어, 잘 지금까지 오늘까지 보유를 잘 하셔가지고 어제 그 영상에 올려드렸죠. 상승값이 좀 적게 나타나니까 시초가에 부분 익절은 하시는 의견을 드립니다 하면서 나머지 수량은 특정 구간을 벗어날 때 익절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최대 수익자가 삼십 퍼센트 이상을 좀 나타낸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영포장을, 어, 삼십팔 퍼센트까지 나타난 분도 있었었고요. 어, 굉장히 축하드리고, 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우리기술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어, 이 종목도 수익권을, 어, 크게 만들 수 있었는데 위지트의 상승값이 적게 나오니까 대장주가 상승값이 적게 나오면 이등주는 그대로 흘러내리겠죠. 그래서 약익절로 마감을 했고, 토박스코리아는, 어, 그 아기상어 과-, 관련주인데요. 음, 글로벌로 좀 진입을 한다, 유튜브로 진입을 한다, 그 속보로 인해서 어, 이렇게 반응을 크게 줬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상승 추세를, 어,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주지 못해서 약 익절로 마감을 했고, 서연탑메탈은, 어, 이제 그 윤석열 관련 속보가 나타나면서 구백오십 원에 진입을 해가지고 위로 올라올 때, 어, 한 육백 원 그 근처대로 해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캐몬은 이제, 어, 스윙 종목을 보통은 실시간에서 잘 뭐 진행을 안 하고 제 멤버십 패밀리 룸에서, 어, 금요일날 진행을 한 거를 구 퍼센트, 어, 익절을 좀 했습니다. 필룩스도 약 익절을 했고요. 대웅도, 어, 패밀리룸에서 약 익절을 하고, 인코는, 어, 전체 진행을 하기 전에 이제 시청자분들 챙겨드릴 거 챙겨드리고, 어, 지금 패밀리룸에 그 당시에 챙겨드린 게 없어서, 어, 패밀리룸 수익을 좀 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이 사이에서 좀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웅도 약 익절했었고, 빅텍도 이제 스윙으로 진행을 했는데, 어, 유니온 머티리얼을 탈까 말까 하다가, 음, 빅텍이 저점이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스윙으로 진행을 한 거를 그냥 약 익절로 이 퍼센트, 일, 이 퍼센트대 익절을 하고, 태경케미컬도 일, 이 퍼센트대 익절을 하고, 대한과학하고, 어, 나라엠앤디 현재 보유 중입니다. 이 종목은 일신바이오랑 함께 움직여줄 콜드체인 관련주인데요. 어, 분명히 반응 줄 거라고 상승값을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상승을 좀 이뤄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뭐 실시간 방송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 정도 잡고 있고요. 그 다음 나라엠앤디, 어, 지금 장 마감 전에 진입을 해서, 어, 팔백오십 원, 구백 원에 진입을 했고, 음, 지금 추가적인, 음, 테슬라 관련 속보가 나타나면서 엘지화학 배터리 중국보다 이제 생산 능력을 두 배 늘려서 테슬라에 공급을 하겠다. 어, 그 속보와 추가적인 노-, 내용들 모멘텀이 잡혔기 때문에 진행을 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구간은, 어, 만 사천 원을 돌파를 해준다면 좀 좋은 모습이 연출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보유라는 선택을 했고요. 대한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대한항공은 지금 다 진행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그 재료예요. 그래서 운영진 분들한테만 따로 그 설명을 드리면서 이때 진입을 해 놓으신 거를 한진칼이었으면은, 어, 반대로 됐겠죠. 그래서 좀 홀짝이었다 보니까 육 퍼센트까지 상승권이 나오면서, 어, 대한항공을 만들어 드렸고, 오늘 종목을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최대한 그 시청자분들도 많이 챙겨 드리려 하고 있고요. 어, 나름대로 적극적인 멤버분들도, 어, 또 봐드리고 있고, 그 방송에서 계속 따라오시면은 그 최대한 챙겨 드릴 겁니다. 십이월에, 어, 첫날 수익권 축하드리고, 어, 최대한 지키는 중점 유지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